자, 같이 풀어볼게요. 보세요. 오늘은 얘들아 개념 설명할 게 없어서 이제 이 정도 풀어주고 옆에 가서 따로따로 봐줄게. 이거 정적분 좀 잘해놔야 된다. 자, 보세요. 어, 이 문제의 특징이 뭐냐면 너희가 이 문제가 아, 그 유형이구나 라고 눈치챌 수 있는 특징이 여기야. 그러니까 조금 변형돼 있는데 뭐 대표적으로 이렇게 생긴 저- 어떤 정적분의 계산 문제들, 이런 게 출현했을 때의 대처 라는 게 이 문제 유형인 거야. 그러니까 지금 아, 그 유형이구나를 이 부분 보고 눈치채줘야 되거든. 이렇게 되면 에프티를 분배해주고 그리고 뭐 적분 변수 t에 대한 상수, 그러니까 x겠지? 앞으로 빼서 양변을 미분한다. 이런 방법이 정해져 있는 거야, 얘들아. 그러니까 이거 보고 아, 그 문제구나 눈치챘어야 돼. 자, 해볼게. 여기서 이거 f't를 지금 분배해줘. 그래서 적분도 한 번에 쪼개버릴게. 이렇게. 그리고 이제 적분 변수 t니까 x 앞으로 빼고 싶어야죠. X 앞으로 빼주고 이렇게 하고 양변 미분하면 되는 거야. 양변 x에 대해서 미분할게. 얘들아, 이거 여기 부분 미분할 때 무슨 미분이야? 곱의 미분이야. 왜냐면 이게 x에 대한 변수, x에 대한 변수가 곱해져 있는 거니까 곱의 미분으로 연산을 해야 돼. 앞에 미분 뒤에 그대로 더하기 앞에 그대로 뒤에 미분이야. 앞에 미분 뒤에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이거 뒤에 거 미분하면 f prime x죠? 빼기 이거 x에 대해서 미분하고 있으니까 x f prime x야. 그러니까 이렇게 소거되는 게 이 문제 구조야. 그럼 여기서 이제 새, 새 출발하면 돼. 새 출발하면 되는데 어 이런 게 출현하고 있네. 그럼 우리 두 가지를 많이 해보고 싶다. 첫 번째는 뭐야?
x에다가 영을 한번 넣어보고 싶은 일. 두 번째는 양변을 x로 미분하고 싶은 일. 그런 일들을 해야 돼. 근데 봐봐. 이 문제의 특이점이 이제 여기서 특이점이야. 보통은 내가 방금 말한 그 두 가지로 하면 문제가 쉽게 풀리는데 구하고자 하는 건 뭐 바로 볼게. 에프 이 빼기 에프이거든. 어, 여기서 얘들아, 여기서 일단 양변에 x에 영을 넣어볼게. 좀 시행착오를 겪어볼게. 이렇게 푸는 건 아닌데 에프 영은 이라는 걸 알아낸 거지. 이따가 쓰일 수도 있으니까 갖고는 있자. 양변 x에 대해서 미분해. 근데 얘들아, 양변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여기 이 프라임 생기지. 그러니까 이계도 함수인데 이러면 사실 교과상 적다, 적절하진 않아. 수투에서는 이계도 함수가 안 나오는 게 적절하거든. 그러니까 이거 안 이걸 해보면 뭐 이 플러스 f prime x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뭔가 뭐 다항식이란 말이 있었으면은 문제 있었어. 그래서 막 때려 맞춰가지고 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지금은 봐봐. 여기서 이 문제 특이점인데 얘를 계산해 보면 얘들아, 여기를 진짜 정적분 계산해서 해봐. 뭐가 돼? f x 빼기 f 영인 거 괜찮아? 괜찮아? 에프 영. 봐봐. 왜 그러냐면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거를 계산해 보면 얘 부정적분하면은 이렇게 되지. 그래서 이거 계산해 보면은 이렇게 바뀌는 거지. 자, 이 상태야. 이 상태로 내가 얘를 구해보고 싶어. 그럼 양변에 x를 뭘 넣는 거야? 이를 넣으면 끝나는 건데 에프영을 알아야 되겠지. 에프영 여기서 넣어봤어야 되는데. 에프영 얼마니? 영이죠. 스타트 할 때 한번 넣어봤으면 좋았을 건데. 자, 그래서 에프영이 영이라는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여기서 양변에 x에 이를 대입하면 에프 이는 육 플러스 에프이야. 그래서 구하는 것이 이렇게 쉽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답은 육이겠죠. 이렇게 이 부분이 좀 특이점이었어, 얘들아. 여기까지는 이제 일반적인 상황이고. 자, 다음 거 볼게요. 이거 쉬웠는데 너희가 하고 나서도 자신 없어 하는 게 여기서 양변 미분하는 상황이거든. 일단 얘들아, 이거 보이면 두 가지 해야지. 이런 거 보이면 G 몇은 몇이니? 마일은 영이라는 거 이제 쓸지 안 쓸지 모르겠지만 갖고 있고, 얘들아, 여기서 양변을 미분할 건데 이거 해봐. 뭐야? 에프엑스 플러스 이야. 괜찮아? 그게 돼야 돼. 왜 그러냐면 얘들아, 한번 증명하듯이 내가 해볼게. 일단은 이게 바로 돼야 되는데 증명하듯이 해보면 지엑스라는 애는 지금 얘들아 뭐 정적분 계산 실제로 해주면 small fx 부정적분 중 하나를 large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이렇게 되고 는 large f. 이거 양변을 x로 미분하면 얘는 g prime x 될 테고 이거 x를 미분하면 이거 되고 이거 x에 대해서 미분하면 뭐야? 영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이걸 다 일일이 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알고 그냥 바로 쓰면 돼. 별거 아니니까. 이거였어. 근데 얘들아, 에프엑스 지금 결정 나 있거든? 에프엑스 함수식 결정 내봐. 일단 누구누구 인수야? X랑 X마사가 인수지. 괜찮아? 최고차항계수 모르는데 이 마사를 돼야 되니까 이 마사 되려면 a가 일이어야 되겠지. 에프엑스 이렇게 결정난 상태고 이걸 x로 표현해봐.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니까 얘들아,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지엑스의 극대극소야. 그럼 도함수가 인수분해 된 모양으로 딱 깔끔히 갖고 있지. 그럼 증감표 그려 얘들아. 함, 근데 이제 함수를 결정져도 되고 증감표를 해도 되고. 근데 어차피 증감표를 그려야 되니까 그릴게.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극대값이라는 건 여기 함수값이고 극소값이라는 건 여기 함수값이니까 내가 지마이랑 지이를 알면 되거든. 근데 어, 이제 적분으로 구하자 얘들아. 어렵게 할 필요 없이. gx 부정적분 해봐 얘들아. 불러봐. 하고 적분상수는 붙어야 되겠지. 부정적분 했으니까. 적분상수 구하라고 이런 거 있는 거지. 적분상수 결정 났고 이거 값 결정 났으니까 문제 끝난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이 문제 포인트는 이게 포인트였다. 여기가 포인트였다. 다시 한 번만 짚고 넘어갈게. 양변 미분하면은 여기 x에 대해서 미분하면 뭐 된다고? 에프엑스 플러스 이 돼요. 알겠죠? 자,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